의외로 이런 식의 인수분해가 굉장히 좀 어렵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문제는 식의 구조를 좀 잘 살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제곱, 제곱, 자, 마이너스 4xy 이 부분을 잘 변형을 해서 합차 공식의 꼴로 두 개의 완전 제곱식의 꼴로 만들어준다는 건데요. 그 열쇠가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? 얘를 두 개로 쪼갤 거예요. 마이너스 2xy, 마이너스 2xy. 자, 그렇게 해서 x제곱, y제곱, 마이너스 2xy 플러스 1이라는 부분 하나 하고, 자, 요 부분 어디냐면 얘와 얘와 얘. 자, 마이너스 부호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는 xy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의 제곱. 합차 공식을 쓸 수 있겠네요. 자, a 더하기 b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. 이걸 한 번만 더 가지런히 한번 정리해 봅시다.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